자, 형님들 안녕하세요. 카라입니다. 자, 드디어 인사이드M 공식 방송이 지금 종료가 됐습니다. 후기를 한번 남기려고 이렇게 영상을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방송에서 공개됐듯이 총사, 뭐 대대적인 일단은 뭐 리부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신화 스킬, 전설 스킬, 영웅 스킬을 포함해가지고 총사가 트리플을 쏘고, 그 다음에 요 피스메이커에서는 5연사까지도 일단은 총이 나간다고 합니다. 데우스 엑스 마키나 같은 경우에도 브레이크 계열의 마법수에 따라서 능력치가 증가가 되는 그런 스킬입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계열의 스킬을 많이 습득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대핑 데미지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겠죠. 이것 또한 방송에서 공개가 됐다시피, 그래서 예를 들어 뭐 대핑이 10번 써가지고 한 번이 나가는 건데, 요 데우스 엑스 마키나 같은 경우에는 그 효과를 반으로 줄여준다고 합니다. 즉 5번을 때리고 나서 한 번이 발동이 되는 건데, 그만큼 총사가 훨씬 더 강력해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브레이크 계열 스킬들은 뭐 다 통합이 돼가지고 총사를 컨트롤하시는 이제 유저분들이 조금 더 쉽게 조작법을 단순화했다 라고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변신 같은 경우에는 아직 뭐 영웅 변신인지 전설 변신인지 아직 공개가 되진 않았지만, 요 메이드 안나 같은 경우에는 변신 코인으로 제작을 할 수 있는 변신이라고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 말은 즉슨 메이드 안나 같은 경우에는 영웅 변신일 확률이 매우 높고요. 요 미스터 스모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전설 변신으로 출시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투사랑 암흑기사 같은 경우에도 새로운 스킬들이 이렇게 공개가 되었죠. Dragon Mastery 같은 경우에는 Chainsword 공격 사정거리 증가로, 즉 투사가 두 칸 공격이었는데 40만큼 이 Dragon Mastery를 배우게 되면은 3칸을 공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독면역이 추가가 돼가지고 뭐 제니스의 반지라든지 안타라스의 갑옷이 꼭 없어도 독이 안 걸리는 이런 버프가 새롭게 또 추가가 되었고, 데미지 reduction 상향이라는 또 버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생 스킬 Dragon Rage입니다. Dragon Mastery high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Dark Meteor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이제 암흑기사의 광역기 스킬인데, 요거는 이제 패시브입니다. 패시브고 공격 시 확률적으로 광역 마법 스킬이 또 발동이 되는 스킬이라고 합니다. 이 전설 스킬을 배우고 나서 우리 중립 유저들이 저기 사냥터에서 이런 광역 스킬을 쓸 수가 있을지 그것도 한번 지켜봐야 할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Dark Protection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 스킬 타입으로 일단은 변경이 되었고요. 데미지 감소 옵션이 추가가 되었고, 방패 등급에 따라 데미지 reduction 옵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광전사의 스킬 버프랑 동일하게 이렇게 또 되는 것 같습니다. 신유방이냐 뭐 반방이냐 요런 거에 따라서 reduction이 추가로 이렇게 또 효과가 올라가는 그런 스킬이 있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투사랑 암흑기사도 일단 스킬이 또 새롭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은 TJ 쿠폰인데, 사실 우리 유저분들께서 이번 공식 방송을 기다리면서 가장 이제 어떻게 보면 중점적으로 볼 게 이거 TJ 쿠폰이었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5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자, 스킬 합성권, 그 다음에 인형 합성권, 그 다음에 룸복구, 변신 합성, 일반 장비 획득권. 자, 이렇게 총 5가지의 TJ 쿠폰이 공개가 되었는데, 일단은 개수 자체로만 보면은 4주년에 비해서는 확실히 줄어든 개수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4주년 TJ 쿠폰을 이제 어떤 어떤 거를 줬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리니지M 4주년에 발행한 TJ 쿠폰인데, 자, 보시다시피 일단은 뭐 히든 쿠폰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히든 쿠폰 포함해가지고 총 8개의 쿠폰이 들어갔거든요. 뭐 보시면은 4주년에서 TJ 쿠폰, 변신 마법 인형 선택해서 하나 받을 수 있는 거, 스페셜 상점 장비 복구, 즉 액세서리죠. 액세서리, 그 다음에 TJ 쿠폰 일반 장비, 그 다음에 TJ 쿠폰 룸 복구, TJ 쿠폰 드래곤 다이아몬드 항아리, 그 다음에 히든 쿠폰에서 상점 장비 복구, 룸 복구, TJ hidden 쿠폰으로 변신 인형까지 총 이렇게 8장의 쿠폰을 그때 당시에는 지급을 해줬었는데, 지금 5주년에서는 이거보다 3개가 줄어들었습니다. 자, 거기다가 일단은 기존에 원래 매번 주던 액세서리 쿠폰도 포함이 안 되어 있고요. 액세서리 쿠폰 대신 스킬 합성이라는 TJ 쿠폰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우리 형님들 이 장비라 액세서리를 이제 지르신 분들도 상당히 많을 텐데, 액세서리를 못 받는 거는 진짜 좀 아쉽지 않나 일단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악세, 장비, 변신 인형 이거는 기본 패시브로 깔고 가는 그런 쿠폰이었는데, 아, 이게 일단은 좀 너무 아쉽네요. 액세서리도 하나 지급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좀 아쉬움도 일단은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스킬 합성권인데, 요거는 기간이 1월 27일, 마지막 도전 날짜는 7월 6일까지 집계 기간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방식은 뭐 변신이나 인형처럼 신화, 전설, 영웅 이거를 이제 try 했을 때 실패한 이력에 대해서 한 번 더 try를 할 수 있게끔 주는 이제 쿠폰인데, 요번 5주년 때 새롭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변신 쿠폰이죠. 3월 16일부터 2월 22일까지. 이게 저도 방송에서 공개됐을 때 처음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기간이 원래 예전에 TJ 쿠폰이라면은 모든 기간을 통틀어 가지고 보상을 한번 해줬었는데, 이게 어느 순간 보상 집계 기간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었습니다. 뭐 1주년 쿠폰이다, 뭐 히든 쿠폰이다, 뭐 요런 식으로 계속 이제 일수가 좀 줄어들었는데, 요번 5주년 쿠폰에서는 3월 16일부터입니다. 3월 16일이면은 그 레거시가 3월 23일 날 이제 오픈이 됐거든요.
그거 일주일 전에부터 도전하신 분들만 요번에 합성 이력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이걸로 인해서 지금 우리 많은 유저분들이 좀 실망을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뭐 이 기간 안에 드는 분들은 뭐 상관이 없겠지만 이 기간 내에 내가 도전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기억이 가물가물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2월달, 1월달에 도전하신 분들은 이거를 내가 받을 줄 알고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실망을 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들이 좀 많이 나옵니다. 뭐 4주년에 비해서 그래도 명색이 5주년인데 어떻게 4주년보다 보상이 이렇게 짜냐, 기간 내에 못 들어서 이번 TJ 쿠폰은 받으나 마나한 TJ 쿠폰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뭐 2년 쿠폰 같은 경우에도 집계 기간은 시작날은 동일합니다. 3월 16일부터 6월 29일까지. 네, 일단 요렇게 집계 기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이거를 겨냥해서 그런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요번에 또 주말 패키지가 새롭게 또 추가가 되었습니다. 최상급 변신 뽑기 팩 2개, 그 다음에 코인 선택 상자 3개, 요런 식으로 주말 패키지가 제 기억으로는 한 두세 달 정도 만에 이렇게 출시를 한 것 같은데, 아마 저 TJ 쿠폰을 도전하라는 보이지 않는 유도가 들어가지 않았나 라는 뭐 생각도 들고요. 아, 근데 진짜 5주년인데 명색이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이 1주년, 5주년, 뭐 10주년 이런 5단위 숫자들을 상당히 좋아하고 또 기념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보상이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더 화끈하게 푸는 경향이 있는데, 4주년에 비해서 줄어든 TJ 쿠폰의 개수라든지 집계 기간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인사이드M에서 뭐 공개된 정보라든지 이런 뭐 볼거리 그런 것들은 좋았는데, 마지막이 TJ 쿠폰이 어떻게 보면은 유저들이 제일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런 시간이었는데 요 부분에서 좀 아쉽게 된 것 같습니다.